놀라운 사실. 최형우에게 제시된 총액은 기아가 더 많았다. 하지만 조건은 이 플러스 일 년, 초년 성적을 충족해야 이 년 차가 보장되는 구조. 삼성은 이 년 확정 보장, 최대 이십육억 원, 그리고 십오억 원 보상금까지 감수. 우승 도전, 팀에 꼭 필요하다는 강력한 메시지. 결국 최형우는 조건보다 팀이 자신을 얼마나 원하느냐를 선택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있던 수구초심 셔지오 초신이 다시 살아났다. 친정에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고 싶다. 오랜 시간을 함께했는데 이적을 결정하며 너무 죄송했다. 보내주신 사랑 절대 잊지 않겠다. 진심이 담긴 자필 편지로 기아 팬들에게 고개 숙인 최형우. 삼성은 이미 디아즈 구자욱 김영웅이 버티는 최강 중심 라인. 여기에 최형우까지 합류하면 열 개 구단 최강의 핵타선 완성. 이천이십오 년 성적 타율 삼 할 칠 리 이십사 홈런 팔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이팔. 여전히 리그 최상위 클래스를 증명. 최형우가 선택한 것은 더 큰 금액이 아니라 더 큰 믿음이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끝에는 삼성의 우승 도전이 있다. 십 년 만에 다시 푸른 피가 흐른다. 삼성 팬 여러분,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최형우의 진짜 라스트 댄스, 지금 시작된다.